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박진재 씨라고 해서 청주시 상당구에 국회의원 출마한 이분의 그 발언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청주시 상당구에는 민주당 국회의원이 있었는데 그 비리로 인해서 국회의원에서 낙마하고 이번에 대통령 선거하고 똑같이 같은 날 치러지는 재보궐선거로 국회의원을 다시 이제 뽑게 되는데, 거기에 지금 박진재 씨가 무소속으로 출마를 했고, 썸네일에 있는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 최초로 자국민 보호 정책만으로 국회의원 출마한 최초의 아마 정치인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어떻게 발언하고 있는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다 같이 MBC 충북 뉴스에 나온 그 영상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기호 6번 무소속 박진재 후보의 연설을 듣겠습니다. 시간은 동일하게 10분 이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무소속 기호 6번 박진재 인사드립니다. 이번 국회의원 재선거 상당구 후보 중에 무소속 표시도 없고 더불어민주당 당색과 유니폼을 100% 똑같이 사용하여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들, 상당구 주민들에게 혼란을 야기시키고 있으며 공정하고 투명하게 치러야 할 국회의원 선거를 법을 교모히 피해가는 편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당구 주민분들 3월 9일 선거에서 후보자 정책, 공약과 세대에 배포되는 공보물 보시고 투표로 심판해 주세요. 그리고 국민의힘 정우택 후보께서는 도지사와 국회의원 4선까지 하셨으면 이제 그만 후배들에게 자리를 양보해 주시는 게 멋진 모습입니다. 국회의원은 입법기관이며 잘못된 법을 거치고 나라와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는 곳입니다. 지역에 어떤 걸 만들어주는 게 국회의원이 아닙니다. 기존 정당과 기존 정치인, 현 정치인들이 무분별한 외국인 유입과 퍼주기로 나라를 망치고 있습니다. 자국민 보호를 위해서 새로운 사람에게 힘을 실어주는 게 맞습니다. 상당구 주민분들께서 저를 뽑아주신다면 상당구에 불법 체류자 추방하고 불법 유학생 취업 막고 차이나타운 무슬림 사원이 만들어지지 않게 강력히 싸우겠습니다. 매년 국회 예산을 받아서 상당구에 쓰레기 없는 구로 만들고 상당구에 비리, 갑질 특혜, 불법을 뿌리뽑겠습니다. 어린이집, 장애인시설, 보육원 지원하고 상당구에 베이비박스 늘려서 소중한 생명을 지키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정당들이 국민들을 분열시키고 지역 갈등 조장하고 남녀 차별과 갈등의 원인이며 대한민국 출산율이 낮다고 불법 체류자 아이들 출생국적 만들고 외국인이 한국에서 아이를 낳으면 국적을 주는 법안도 만들고 중국인, 조선족들을 대거 유입시키고 이들에게 온갖 복지와 무료 직업훈련, 국적 부여하고 대한민국 전국을 차이나타운 중국화 만들고 무슬림 난민들 유입시켜 대한민국을 무슬림화 시키려고 하고 동남아 저개발, 아시아 국가들 외국인 노동자들 대거 유입시켜서 아이를 낳게 해서 출산율을 높이자고 하고 본국으로 귀국한 외국인 노동자들을 위한 지원을 하겠다는 문재인 정부와 산업인력관리공단과 민주당, 국민의힘, 정의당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지금 한국은 자영업자들이 자살하고 기업들은 파산되고 국민들은 코로나로 죽고 방역 패스로 범죄자 취급받고 있는 외국인들을 위한 나라를 만들어버린 나라, 자국민들을 혐오하고 차별하는 게 한국의 정당들이고 한국의 현 정치인들입니다. 이게 진정 우리 선조들이 피 흘려 지킨 나라입니까? 이런 매국노를 하라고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서 국회의원을 뽑고 정당을 지지하셨습니까? 정당과 현 정치인, 지자체들은 자국민 보호에는 관심도 없고 무분별한 외국인 유입과 퍼주기 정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법 체류자와 외국인 노동자들을 지원하는 시설을 만들고 있으며 법무부는 불법 체류자들을 잡지도 않고 잡아서 출입국에 보내주면 모두 풀어주고, 이게 나라입니까? 전국 출입국 단속 인원 겨우 130명, 이게 나라입니까? 기득권층 그리고 판사, 검사, 변호사들이 권력 잡고 특권을 누리고 정치에 수십 년 동안 권력을 누리고 선거 때만 국민들에게 표 구걸하는 게 정치인입니까? 갑질과 온갖 비리덩어리 집단인 한국의 정당들과 정치인들, 이게 나라입니까? 전국 시도지사, 대법원 간사 모두 폐쇄해서 국고에 환수하고 작은 나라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1시간 30분이면 가는 작은 땅에 세금 먹는 불필요한 지방자치제 강력 폐지와 남녀차별, 불체자 지원, 외국인 노동자 지원, 난민들 지원, 다문화 가정 지원하는 여성가족부 폐지 등으로 전국 곳곳에 영세기업, 농촌, 어촌, 3D 기피업종, 뿌리산업, 자영업자들에게 자동화 설비 지원 사업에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렵고 힘들고 더럽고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는 서민들, 일용직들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시스템의 투자와 지원을 하고 보육원 퇴소하는 아이들 자립비용에 사용해야 합니다.
전국에 버려진 신생아들을 구할 수 있는 베이비박스 시설 확충과 신혼부부들에게 튼튼하고 안전하고 저렴한 빌라를 공급해야 하며 아파트 한 채에 수억에서 수십억까지 하는 한국의 부동산 현실, 이게 나라입니까? 전국 무분별한 아파트 건설 강력 단속하고 대기업 원청 하청, 직업소개소에서 불법 체류자 고용과 불법 취업, 외국인 유학생들 불법 취업의 강력 처벌과 기업들에게 강력한 행정처벌을 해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건설, 조선소, 이삿짐, 택배, 퀵서비스, 중고차 매매, 모텔, 편의점, 중국집 주방장, 치킨집 주방, 배달음식 배달, 농촌 어촌, 관공서 건설, 도로, 철도, 공장, 태양광 건설, 현장 수신호 등 공무원과 사무직 외에는 모두 외국인들과 치열하게 일자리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무슬림 난민들을 유입시켜서 무슬림만 만들고 한국에서 우리 아이들과 여성들이 히잡을 쓰고 다니길 원하십니까? 한국이 유럽처럼 테러와 폭력 분란, 여성인권 유린, 종파 간 전쟁이 일어나길 원하십니까? 무슬림은 법보다 율법이 우선인 종교입니다. 전 세계 난민들을 발생시키는 나라가 무슬림 나라입니다. 무슬림들이 한국에서 뿌리내리지 못하게 강력 차단해야 하며 중국인, 조선족들이 한국에서 정착하지 못하게 재외동포법 폐지해야 합니다. 조선족들은 우리의 동포가 아닙니다. 그들 스스로 중국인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국가인권위, 강성노조, 인권단체, 인권변호사들이 법을 좌지우지하고 있으며 불법이 합법이 되는 나라가 됐습니다. 자국민 보호에 목소리 키우고 싫다는 표현과 반대 의견 내는 게 인권 혐오고 인종차별이고 종교차별입니까? 인권보다는 법이 우선이고 국민이 먼저고 국민들의 자유와 생존권, 표현의 자유가 먼저입니다. 저 박진재는 헌법과 법이 잘 지켜지는 나라로 만들겠습니다. 1년에 수백억의 각 정당들에게 지원하는 지원금 모두 중단하고 정당 없는 정치, 정당의 하수인 정치, 외국인을 선거에 이용하기 위한 정당과 정치를 그만해야 합니다. 자국민이 외국인보다 못한 대접을 받는 나라, 뼈 빠지게 일해서 낸 자국민의 세금을 외국인들에게 혜택 주느라 펑펑 쓰는 정부, 중국의 눈치 보고 북한에 퍼주고 인권단체와 유엔 인권에 끌려가는 바보스러운 정부, 자국민이 노예냐? 자국민이 외국인에게 조공을 갖다 바치는 것이냐? 난민과 외국인 불법 체류자들 70만 명, 조선족들 70만 명, 외국인 노동자들, 외국인 유학생들 전국, 대한민국 여러분들, 진정 이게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나라입니까?
자국민을 차별하고 자국민을 혐오하고 자국민을 모욕하는 대한민국과 현 지자체, 현 정당과 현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평범한 국민이며 일용직 서민인 저 박진재를 뽑아주세요. 특혜 비리 갑질, 기득권, 악법, 자국민 위협하는 외국인들을 모조리 뿌리 뽑아버리겠습니다. 정치는 내 가족들을 돌보듯이 자국민들을 보호해야 하며 잘못된 악법에 맞서 싸우고 자국민 보호법을 만들고 악법을 바로 고치는 정의로운 국회의원, 현장을 누비고 국회의원 50% 감축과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과 남은 가족들을 위해서 사형제 부활해야 합니다. 내 나라와 내 가족, 내 자국민 보호를 위하고 후세들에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물려줄 것이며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자국민, 외국인이 먼저가 아니라 국민이 먼저다. 감사합니다.